1264쪽 호세아 10장 1절에서 15절까지 봉독합니다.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요 하리로다. 그들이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밭이랑에 돋는 독초 같으리로다. 사마리아 주민이 벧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랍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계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죄 곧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제단 위에서 날 것이니 그때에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기브아 시대부터 범죄하더니 지금까지 죄를 짓는구나. 그러니 범죄한 자손들에 대한 전쟁이 어찌 기브아에서 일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원하는 때에 그들을 징계하리니 그들이 두 가지 죄에 걸릴 때에 만민이 모여서 그들을 치리라. 에브라임은 마치 길들인 암소 같아서 곡식 밟기를 좋아하나 내가 그의 아름다운 목에 멍에를 메우고 에브라임 위에 사람을 태우리니 유다가 밭을 갈고 야곱이 흙덩이를 깨뜨리리라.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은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너희는 악을 밭갈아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네가 네 길과 네 용사의 많음을 의뢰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며 네 산성들이 다 무너지되 살만이 전쟁의 날에 벧아웬을 무너뜨린 것 같이 될 것이라. 그때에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부서졌도다. 너희의 큰 악으로 말미암아 베델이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녕 망하리로다. 아멘.
계속 끝없이 이어지는 그 이야기에 좀 지치기도 하죠. 부정적인 이야기, 그리고 이들을 심판하시겠다고 이 이야기가 마음을 좀 어렵게 할 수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막 잔소리처럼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래, 너희들을 내가 멸망시킬 거야 라는 것입니까? 아니면 너희들 정말 이렇게 살면 멸망해, 그러니까 돌아서, 이걸 계속해서 외치는 소리를 한번 생각해 봐요. 그거는 부모가 자식을 살리기 위한 마음에서 외치는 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있는 탄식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자녀가 탄식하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 부모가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걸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냥 이런 거 말 없이 그냥 그렇게 심판하시면 되잖아요. 창조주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을 여전히 지키고 있습니다. 이들과 관계 언약을 맺었잖아요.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는 관계를 세우지 않았습니까? 그 관계를 계속해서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1절에 보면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열매를 가지고 나쁜 짓을 하는데 사용하고 있다면서 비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열매의 값으로 혹은 그 나무를 가지고 우상을 숭배하는 제단을 만들고 또 우상을 만드는 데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유하게 했더니 그 돈을 가지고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 거나 똑같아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로 적용하자면 주신 은사를 가지고 점이나 치고 치료 행위를 하면서 영업을 하는 일에 사용하는 사람들과 같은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지고 이렇게 사용하면 되는 거 아니죠. 나는 과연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과 그리고 재능과 재물로 무엇을 하고 있는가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왕정시대는 210년으로 끝이 납니다. 짧은 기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그 기간 동안 무려 41년을 통치한 왕이 있어요. 이 왕의 이름은요, 북이스라엘이 처음 시작했던 여로보암의 이름을 따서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여로보암 2세라고 말을 해요.
이는 19명의 왕 중에 가장 오랜 기간 동안 통치한 왕입니다. 그가 통치할 때 북이스라엘은 최전성기를 누렸습니다. 군사적으로 막강했죠. 솔로몬 때만큼이나 국토가 넓었습니다. 물론 경제적으로도 풍요로웠습니다. 그런데 이 보면은 모두 완벽하게 보이잖아요. 무강하죠. 잘 풀리고 있죠. 풍요롭죠. 백성들은 이럴 때 왕을 지지하고 우리가 잘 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풍성함이, 풍요로움이 이들을 우상숭배로 이끌었다는 겁니다. 감사해야 될 대상이 있다면 하나님 아닌가요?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숭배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때요? 선진국을 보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믿고 기독교가 국가의 종교가 된 그 나라들 지금 보면 어떻습니까? 그 부감함을 가지고 그 풍요로움을 가지고 무엇을 행하고 있죠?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이 역사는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유럽이나 서양 쪽에서 우리나라를 보고 계속해서 말했어요. 너희들 곧 온다, 곧 온다는 거예요. 나라가 부흥하고 부강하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너희가 지금 변곡점에 놓여 있다. 이제 맨 마지막이다. 이제 돌이킬 수 있는 마지막에 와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무너지면, 여기서 회복하지 못하면 나락으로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지금 요즘에 보면 신학생은 지원자가 없죠. 교회는 부흥하고 교회를 세웠지만 유지하기 어렵지요. 또 세대는 아이를 낳지 않으니까 인구는 또 떨어지죠. 주일학교는 점점 사라지고 있죠. 이런 것 속에서 뭐 걷잡을 수 없는 거예요. 저는 교회들이 세워지는 이 모습을 보고 과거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헌신자가 나오지요. 또 목사로 헌신하겠다고 하죠. 헌신된 목사님과 헌신된 성도들이 모여서 아무것도 없는 그 자리에 땅을 사고 교회를 세우고 전도를 하고, 그래서 성도들이 세워져 수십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 기울어짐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은혜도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부흥도 하나님께로 왔고, 근데 그 영광을 사람이 취하는 순간, 거기에 그냥 주저앉는 순간 무너지고 말아요. 누구를 탓하려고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아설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주인 삼고 하나님으로 한마음이 되라는 것입니다.
다 망하는 것 같지만 유럽이나 미국 어디 곳에서도 다시금 세워지는 교회들이 있어요. 그 교회의 공통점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본질 속에서 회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교회는 몰리는 이유가 있지만요, 본질을 추구하는 교회는 사라지지 않더라는 게 공통점입니다. 그래서 다시금 복음으로 돌아가요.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요. 이거밖에는 답이 없어요. 그런데도 그걸 깨닫지 못하면 우리의 열심을 내려고 그래요. 우리의 조직을 힘을 얻으려고 그래요. 그런 걸 가지고 계속 이야기해요. 그 이야기 가운데 하나님은 없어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 열심과 방법 위에 하나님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방법이나 열심이 나쁘거나 필요 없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 위에 하나님이 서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그 풍성함을 통하여서 무엇을 숭배했는가? 우상을 섬기는 제단들이 점점점 많아지고 우상을 만드는 일에도 열심을 냈습니다. 이러한 때 여로보암 2세가 통치 후반에 있을 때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리고는 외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부른 목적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외치다가 BC 722년까지, 그 망하는 그날까지 활동했던 선지자가 바로 호세아 선지자입니다. 얼마나 괴로운 시절을 보냈어요. 여로보암 2세는 한 2년 정도 지나다가 죽습니다. 끝나게 되죠. 그리고 그런데 호세아 선지자는 계속해서 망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다가 결국 망하는 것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망한다 망하지 않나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시간에도 하나님을 믿고 따랐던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할 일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지 우리의 신앙을 놓치지 않는 데 있습니다. 근데 괴롭죠. 같이 신앙생활하면 즐거운 일이겠지만 그렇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괴로운 거예요. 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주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부흥의 역사는 우리 개인적으로부터 먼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원하기를 해요. 하나님이면 만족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기도의 부흥이 일어나고 말씀의 부흥이 일어나고 심령의 부흥이 일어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들을 종되었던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입니다. 분명하죠. 이들이 이렇게 정착하고 왕조 시대를 살아가고 이게 있기 전에 종되었던 삶에서 이끌어내서 신분을 변화시키죠. 그때 시내산에서 약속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라는 거예요. 애굽의 나라에서 종되었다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갑작스럽게 너무 부담스러운 요구를 하시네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건 또 무엇입니까? 이거는 부부 관계, 아주 신실하고 정한 부부 관계가 됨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거룩의 백성 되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또 사사 시대가 이렇게 지나가고 왕조 시대가 지나오면서 하나님 대신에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고 이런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탐욕이죠. 말씀에 보면 사마리아 5절을 말씀에 보면 사마리아 주민이 벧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랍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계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사마리아, 에브라임, 이 다 북이스라엘을 가리키는 말이죠. 벧아웬은 베델을 일컫는 말인데 그 뜻은 정반대의 말이에요. 이것은 야곱이요 돌베개를 베고 단을 쌓던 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던 바로 그곳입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 초대 왕인 여로보암이 백성들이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가지 못하도록 무엇을 만들었죠? 금송아지를 만들어요. 제단도 만들어요. 거기 레위 지파가 남쪽으로 갔어요. 레위 지파가 없네요. 레위 지파 중에서 제사장을 세워야 되는데 없네요. 그래서 자원하는 자를 그렇게 세웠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베델은 원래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인데요. 벧아웬은 사악한 집이라는 뜻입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집이라는 뜻입니다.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났죠. 그래도 왕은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백성들이 내 곁에 있으면 그만이지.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보면서 하는 삶은 이게 결과적으로 이렇게 됩니다. 세상이나 국가나 가정이나 교회나 똑같은 결과를 얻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이를 그냥 놔둘 리가 없잖아요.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조공을 바쳐야 되는 신세가 됐습니다. 그런데 뭐 돈이 있어야 이게 그걸 바칠 수 있죠. 그때 뭐가 눈에 들어오겠어요? 이들이 숭상했던 금송아지가 들어오네요. 그래서 그 금송아지를 바칩니다. 이건 수치죠. 부끄러움이죠. 뭔가 바쳐야 되는데 바칠 게 없는 거예요. 그들이 자신들이 숭상했던 그 금송아지를 바치는 이 꼴을 보세요. 자신들의 숭상한 금송아지가 이방인들에게서 팔려간 것이죠. 이들의 신세가 딱 이렇게 된 것입니다. 이들의 모습이에요. 어리석은 행위는 길이 길이 남을 부끄러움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이러한 어리석음을 보시면서 어떻게 했을까요? 탄식했죠. 이 어리석은 놈아, 왜 이렇게 사니? 이들은 결국 물 위의 거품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북이스라엘이 사사시대에도 죄를 짓더니 지금까지 동일한 죄를 짓고 있다면서 그때도 그렇듯이 징계를 받게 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사사시대가 그렇게 된 데는 어떤 원인이 있었습니까? 각자 자기 옳은 소견대로 살다가 그렇게 되었다라고 사사시대에 한 400여 년 정도 되는 사사시대의 결론을 이렇게 맺고 있어요. 각자 자기 옳은 소견대로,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각자의 옳은 소견들을 이렇게 내게 될 텐데 그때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찾아가는 여정으로 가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우상을 만들고 자기 마음대로 제사를 드리고 자기 마음대로 자신의 욕구를 채우려고 합니다. 자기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면 불평하고 불만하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도 바닥나버리고 말죠. 이러한 것은 모두 탐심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탐심은 아무리 채워도 만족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탐심의 결과는 그래서 멸망이고요. 탐심에 빠진 나라는 모두 망했습니다. 나라마다 탐심으로 가득 채워지면 이 생리적으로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자신은 종교가 없다면서 자기 자신을 믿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무엇인가를 믿습니다. 무엇인가를 믿게 되어 있어요. 자신의 신념을 믿거나 또는 현인들의 지혜를 믿거나 과학적이고 뭐 합리적이라고 하는 그 사고를 믿거나 아니면 미신을 믿거나 자신의 힘을 믿거나 뭐 재력을 믿든 권력을 믿든 무엇인가를 믿으면서 살아요.
그것을 의지하면서 삽니다. 그런데 우주의 깨달음을 얻었다는 그런 사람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왜 우주를 지으신, 창조하신 하나님을 추종하지 않는가? 해와 달과 별과 지구를 연구하는 사람은 있는데 왜 그걸 만드신 하나님을 연구하지는 않는가? 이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없으니까 그런 것이죠. 누가 창조했어? 창조주가 어디 있어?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세상은 하나님이 있다고 믿는 사람과 없다고 믿는 사람이 같이 나뉘어져 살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없다고 철저하게 믿는 거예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보이지도 않는 그 하나님을 어떻게 믿냐고, 아, 참 신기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우리는 말하죠. 어떻게 세상에 하나님이 없다고 그렇게 딱 믿고 있는, 확신하냐고, 그게 더 신기한 거 아니냐고. 한번 생각해 봐요. 하나님이 없다고 철석같이 믿어요. 우리도 하나님이 있다고 철석같이 믿잖아요. 하나는 과학이고 하나는 미신이라고 말하는데 아닙니다. 둘 다 믿음이에요. 그걸 확신을 갖네요. 근데 그들의 믿음을 신념이라고 하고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을 믿느냐로 인생은 나뉩니다. 하나님이 없는, 그래서 두려운 것이고, 하나님이 있는, 의지함으로 평강을 얻는 것인데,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평강을 얻지 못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라고 하는 우상을 섬기고 있는 거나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를 원해요. 그래서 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인지, 너희는 나를 알라, 나를 알래, 힘써 나를 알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각기 자기 옳은 소견대로 살지 않고 또 각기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믿지 않죠. 매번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과 해서 함께하기를 원하니까, 하나님이 내 옆에 동행하는 삶을 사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의심할 여지가 없고, 하나님의 역사는 기가 막힌 방식으로 이루어서 사시니까 그분을 믿고 따라가게 됩니다. 그 결과가 무엇인지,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의 그 결과가 무엇인지 수천 년의 역사 속에서 똑똑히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이 멸망임을, 하나님이 없으면 멸망이고 하나님이 계시면 소생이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의 삶 속에서 그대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경험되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심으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주장하시는 하나님, 나의 생각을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건 내 안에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주장하는 것입니다. 나를 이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 경험을 하는 거예요. 나를 이끌고 가시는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나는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런 구원의 은총, 인도하심의 은총을 통하여 그 감사와 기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그리고 우리 교회 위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한 분을 향하여 가게 하소서. 늘 내 삶의 우선순위에 하나님이 계시는지, 또 내 안에 내가 영접한 예수님이 계시는지, 나의 주님으로 계시는지, 이렇게 살다가 잠깐 돌이켜서 주님을 찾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어디에나 계시고 어느 때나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 속에서도 하나님이 이끄시는 기가 막힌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찾는 자가 찾아낼 것이고, 구하는 자가 받을 것이고, 두드리는 자가 열릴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 옆에 보면서 그것을 원하시죠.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걷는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망한 마음에는 아버지 한 뚜렷한 믿음에 역사하는 마음으로 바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불안한 마음에는 평강의 은총을 더해 주시고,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는 하나님의 치유의 은총을 더해 주시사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하고 제한적이지만 하나님은 그 제한이 없지요. 하나님은 강력이요, 하나님은 크신 힘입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또 바라보면서 사는 기막힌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